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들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이끌어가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신명기 5장 26절에 우리와 같이 살아계신 하나님, 이 광장을 지나시는 모든 분들에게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마음의 평강과 자유함 속에 살아가는 특별한 복을 주옵소서. 일평생 살아가시는 동안에 진정한 행복의 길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순종하고 누리고 살아가는 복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믿어 구원을 얻고 천국을 소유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는 복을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반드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됩니다. 왜냐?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창조함을 입은 거룩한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들을 지켜 살다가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전도서 12장 13절 말씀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길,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들을 지켜 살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믿고 모든 죄를 사함받고 죽었던 영이 살아나 구원을 얻고 천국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이 광장을 지나시는 여러분, 일생을 살아가시는 동안에 반드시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속주로 믿어지셔서 구원을 얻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들을 지켜 살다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 그 순간 하나님이 계신 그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 영생을 누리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요한계시록 22장 12절 말씀.